20년 넘게 사랑하는 가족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상상이 되십니까? 사라진 아들과 딸을 기다리는 부모들의 심경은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을 텐데요. 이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황하람 기자의 더하는 뉴스입니다.
하늘이를 지켜주지 못한 거, 하늘이를 제대로 키워주지 못한 거.
지금도 뭐 가끔 이렇게 꿈에도 한 번씩 이렇게 나타나고 하는데 지현이를 보러 가는 꿈도 이렇게 보고 그래요.
거리를 걷다 보면 장기 실종 아동을 애타게 찾고 있는 플래카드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10년도 더 지나 보이는 앳된 모습이 많기 때문에 과연 지금에 와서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달라진 모습을 추적해 1%의 기적에 도전하는 과정을 직접 따라가 봤습니다. 과거의 사진을 바탕으로 현재의 얼굴을 그려내는 폴리스케치는 장기 실종자 가족에게는 마지막 희망으로 다가옵니다.
실종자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유사한 형태를 골라 얼굴 윤곽을 만드는 것이 작업의 시작. 얼굴을 세밀하게 조각내 전편집도 합니다. 이어 실종자 얼굴에서 도드라진 특징을 잡아내 이목구비를 차례차례 그려나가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눈만 해도 크기, 길이, 각도, 미간의 넓이 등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어렵네요, 이게.
네, 비슷하게
0.1mm의 미세한 차이에도 인상이 확 달라질 수 있는 만큼 끝없는 수정과 보완이 이어집니다.
여기고, 네,
눈썹과 눈썹 사이가 약간 더 먼 느낌이잖아요.
네.
눈썹 전체를 이제 조금 아래로.
아.
팔자주름과 얼굴의 음영을 세세하게 그려주고 수염과 안경 등 특징적인 부분과 헤어스타일도 신중히 선택합니다. 대략 3에서 4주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몽타주 하나가 완성됩니다.
단 한 건이라도 더 찾을 수 있으면은 그만큼 더 좋은 일은 없잖아요. 정말 조금 다르게 이렇게 작성이 됐다거나 이러면은 이게 오히려 더 혼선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약간 좀 부담감이 없진 않아요.
완성된 몽타주는 관공서를 비롯해 지금 보이는 편의점 광고판 등 도심 곳곳에 배포됩니다. 2년 전 폴리스케치를 통해 38년 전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기적 같은 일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가족들은 아직도 기약 없는 기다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9년 전 딸 지현 양과 헤어진 윤봉현 씨는 아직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얼굴 모양도 많이 바뀌었을 거고 지혜를 찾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모습은 무슨 변화가 좀 있어야 되지 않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2015년 폴리스케치를 도입한 경찰은 본청을 포함해 8곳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3년 동안 제작된 몽타주는 33건에 그치고 있습니다. 담당자가 한 명인데 그나마도 다른 업무를 겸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3년간 딸 하늘양을 기다려온 조병세 씨는 미국에까지 도움을 요청해봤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다른 부분에 사용할 부분에서 1%만이라도 이런 데 좀 투자를 한다라 그러면은 국내에서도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빨리 활성화가 되고 정확도가 있고 이런 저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18세 미만 미성년 상태로 장기 실종된 사람은 지난해 기준 총 642명. 이들의 눈물을 닦아낼 수 있는 더 적극적인 국가적 대책이 절실해 보입니다. 채널A 뉴스 황하람입니다.